자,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리프팅 시술 울쎄라. 그런데 생각보다 효과를 많이 보지 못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세일 같은 걸 하는 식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은, 안녕하세요. 제일 이쁜 느낌을 추구하는 원장 이용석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일 잘 나가는 리프팅 시술이 뭘까요? 바로 울쎄라죠. 요즘에도 잘 나갔고 과거에도 잘 나갔는데요. 울쎄라는 2009년에 출시를 해서 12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은 대표적인 피부 리프팅 시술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효과를 많이 보지 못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제이필TV에서 알려드리는 울쎄라 효과 100% 받는 법 듣고 가시면은 울쎄라 효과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먼저 울쎄라의 특징을 알면은 효과가 없었던 이유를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울쎄라는 초음파 에너지를 피부 속 근막층과 진피층에 전달을 해서 콜라겐 재생을 촉진시켜 노화나 손상으로 잃어버린 콜라겐을 채워주게 됩니다. 그리고 물론 근막층도 당겨주게 되죠. 콜라겐이 재생이 되면서 피부 탄력도 돌아오게 되는 그런 시술인데요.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은 이 초음파 에너지가 제대로 근막층에 전달이 되거나 또는 콜라겐층인 진피층에 전달이 되는 것이 중요한데, 문제는 사람마다 피부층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이 초음파 에너지를 원하는 목표층에 정확하게 전달할 고도의 시술 테크닉이 좀 필요하게 됩니다. 아무리 장비가 좋다고 하더라도 시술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초음파 에너지가 근막층이나 진피층에 가지 않고 다른 지방층에 초점이 잡히게 되면은 지방이 좀 파괴되기도 해서 볼이 푹 꺼지는 볼페임 부작용 같은 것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얼굴에 피하 지방층이 빠지게 되면은 얼굴은 더 처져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울쎄라를 받기 전에 가장 걱정하시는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저 볼 안 패이게 해주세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하세요. 그렇다면 이 숙련된 시술을 해줄 수 있는 의사 선생님은 도대체 환자분들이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의외로 좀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울쎄라 트레이너, 울쎄라 institutor 인증서 같은 걸 확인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울쎄라 트레이너가 뭐냐고요? 울쎄라 트레이너는 institutor라고도 불리는데요. 울쎄라 본사에서 직접 임명한, 즉 울쎄라 시술에 매우 숙련된 의사 선생님에게 주는 인증서 같은 겁니다. 환자마다 다른 시술 강도, 방향, 깊이, 그리고 어디를 올리고 어디는 안 올려야 되는지 등등을 고려한 최적의 리프팅 플랜을 한 샷 한 샷 낭비 없이 시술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얼굴마다 다른 각양각색의 피부층뿐만 아니라 얼굴 라인에 맞는 팁과 샷 숫자도 잘 정해야 하는데요. 우리 얼굴은 2D가 아니라 이제 3D잖아요. 평면이 아니라 입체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굴곡도 있고 또 이 굴곡마다 얼굴 라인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성질의 피부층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심지어 요즘에 이제 외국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셔서 울쎄라를 받으시는데요. 동양인과 서양인 그리고 또 다른 인종들이 전혀 피부 두께가 다르고 원하는 모양도 전혀 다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얼굴을 세밀하게 여러 구역으로 나눈 다음에 맞춤 팁과 샷수를 아예 디자인해서 들어갑니다. 자, 단 한 샷도 낭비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 느껴지시나요? 울쎄라 팁의 정품 유무와 카트리지 재사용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울쎄라 정품은 정품 스티커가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스티커와 함께 정품 인증서를 주는 것으로 꼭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얼마나 많은 병원들이 카트리지 재사용을 하면은 정품 인증서라는 걸 멀츠 본사에서 만들어서 환자분들한테 제발 정품을 받았는지 확인하세요 라고까지 나왔어요. 슬픈 현실인데 이 정품 카트리지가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한 샷 한 샷 소모되는 그 소모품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 가격을 어떻게든 좀 줄여보려고 세일 같은 걸 하는 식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저렴한 카트리지를 사용을 해서 본인들의 마진율을 높인다든지 과거에는 카트리지 재사용을 많이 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용한 카트리지를 재활용을 아예 할 수 없게 손상시킨 다음에 본사에 반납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재사용을 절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울쎄라를 받아도 효과가 좋긴 좋은데 아쉬운 분들이 좀 있으실 겁니다. 울쎄라가 아무리 좋아도 만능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시술과 같이 받으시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울쎄라 같이 받으면 좋은 시술, 첫 번째, 스킨보톡스입니다. 더마톡신으로도 불리는데요. 울쎄라의 콜라겐 재생 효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탄력 있는 피부를 되찾으셨다 해도 이미 처져버린 피부를 당겨주는 데는 좀 다소 아쉬움이 있고요. 그리고 울쎄라가 모공까지 탄력을 주는 데는 역부족이긴 합니다. 더마톡신, 스킨보톡스를 같이 시술하시게 되면은 얇은 피부 표피층에 낀 잔주름을 없애주고 피부가 굉장히 매끈해 보이고 물광 효과가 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인모드입니다. 울쎄라 좋죠. 얼굴에 콜라겐을 채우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거는 불필요한 지방을 없애주는 것인데요. 지방이 줄어들어야지 볼살도 빠지고 울퉁불퉁한 얼굴이 매끈하게 정리가 됩니다. 인모드는 볼살이나 이중턱 등의 고전압 펄스를 전달해 가지고 지방세포를 파괴를 하는 시술인데요. 불필요한 지방을 빼면서 같이 탄력을 높여주면 얼굴 라인 정리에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추천 시술은 바로 올리지오입니다. 올리지오 같은 경우는 표피부터 진피층으로 콜라겐을 채워주고요. 근막층부터 피부 표피 쪽으로 콜라겐을 채워주는 울쎄라와는 반대로 작용을 하는 건데요. 두 시술을 같이 받으시게 되면은 올리지오가 위에서 아래로 콜라겐을 채워주고 울쎄라가 아래에서 위로 콜라겐을 채워주기 때문에 전층에 걸쳐서 콜라겐을 채울 수가 있겠죠. 매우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타납니다. 탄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 그리고 얼굴에 잔주름도 같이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 리프팅 시술을 자주 못 받으셔가지고 가끔씩 받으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자, 울쎄라 시술은 효과가 참 좋기는 한데 그만큼 또 고가의 시술이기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받기 전에 큰 기대감을 가지시는데요. 그럴수록 더욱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울쎄라 트레이너의 유무, 그리고 울쎄라에 굉장히 숙련된 의료진인지 아닌지, 또 맞춤 상담과 디자인, 그리고 정품 팁과 카트리지 재사용 유무까지 확인하셨다면 그래도 안심하시고 시술을 받으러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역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이뻐지실 겁니다.